아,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개공이벤 죄송하겠습니다. 나대지 않아야지.
<laughs>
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저 이 층 집이요. 이거 왠지 여기 첫 구로 같은데?
음. 아, 이 층 집이세요?
네.
저는 삼 지.
네. <laughs> 이번 판 이기면 김치 드린다고요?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먼저 갈게요?
우산인가? 말인가?
이건인가? 말인가? 말이다.
오, 그거 일단 난 아니다. 나이스.
저도 아니에요.
네.
아, 용병인가 보다.
음, 안매?
어.
로코 타나? 멤버십 그림이 귀엽네요. 아이, 감사합니다. 씨발!
어이구.
이거 나인 것 같아!
네, 그런 것 같아요. 부엉이 콜하세요.
네네네네. 콜했어, 콜했어. 와우! 나이스. 야, 나 이거, 이거, 이거.
나이스.
로코탐.
오, 나이스.
네. 버렸나? 안 버렸네?
제가 슈퍼 만들어가지고 용병한테 잠시 갔었나봐요.
아.
플래시 조심.
걸어오겠죠?
오, 나이스, 루코.
근데 안 꺼놨어.
<laughs>
아, 저기서 끌었어야 했나? 와우! 아, 이게 맞아버렸네.
오.
한번 참을걸.
제가 붙여가야 됩니다.
아. 네. 이거 설마 지감인가, 여기가? 아, 지감 아니네요.
아, 들킨 것 같은데요, 저 위치?
그럴 수도 있어요. 괜찮아, 샤머이잖아. 들켰을 듯. 안 들켰 듯. 안 들켰다. 들켰, 아, 안, 들, 안 들켰다.
아, 안 들켰다.
네.
와우.
저 그럼 일 지, 일, 이 지 가서 죽을게요.
아, 네. 아, 일, 이 지 용병, 아, 네.
네. 아, 일, 이 지 아니라 삼, 사 지, 삼, 사 지.
아, 잠깐만, 이거 맞아주는 게 맞나?
맞아줘도 될 것 같은데.
모르겠습니다. 네. 뭐 이 층 집 올라가십시오.
네. 이 층집 해독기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괜히 내려왔다.
네.
바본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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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독 견제하겠네.
이거 어디, 어디?
이거 설마 지감인가?
네, 거의 지감이에요, 천막. 아, 아니다, 천막 지감 아니다.
그래요?
네.
선지자 아직 못 끝냈네? 언제 끝내지?
어, 어, 끝났다.
끝냈다. 이 층이 마지막.
라스트 오십.
선지자 지금 부엉이 빠는 중. <clears throat>
어, 나이스.
네. 이거 그냥 아드 나오면 선지자가 아홉 시로 구해주고 난 로코타로 뛰었으면 좋겠는데.
어, 그것도 좋죠.
부엉이 빠는 중.
네. 아드각이에요.
네, 잠시만요.
켜요, 이거?
켜요?
어, 잠시만. 아니, 네.
모르겠다. 모르겠어요, 저는. 저는 모르겠어요.
<laughs>
멍멍냥냥. 깁디는 그냥 뭐 디코나 인스타로 주시는 거 받고 있습니다. 저 위험할 것 같은데? 저한테 텔 탔어요.
어, 여기 왔다.
딴 데 가실래요?
네. 여기 포탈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. 뭐야, 뭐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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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네네, 네네네.
씨발, 포탈 이거 어딨어? 이거 어디 포탈?
아!
와!
<laughs>
<clears throat> 포탈이 나 낚았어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얘들아, 빨리 받아줘.
<clears throat>
뭐해, 뭐해, 얘들아, 뭐해. 빨리 받아줘.
애들 몰라. 뛰고 있어, 뛰고 있어, 뛰고 있어, 뛰고 있어.
왜, 뭐, 아니, 왜 안 받아주는 거야? 안 받아주는 거야?
어, 받아, 받는 중, 받는 중. 어, 잠시만요. 거울 쓴다. 빨리 가라. 그쪽으로 거울 쓴다.
어,
나이스. 가세요.
어, 어.
와우.
와우.
<clears throat>
빨리 안 받아줬으면 저 죽었을지도 몰라요. 완전 간발. 아, <laughs> 아이, 네.
그니까요. 그 멍냥이치, 멍냥이치 다음 판에 할게요. 와, 다행이다.
네.
나이스.